예, 안녕하세요. 현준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바로 극장판인데요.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끝까지 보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서바이벌로 바꿀게요. 바로 극장판으로 가죠. 고고! 여기가 내 새 집인가? 나가보자. 일단 여기 상자들이 막 있다고 하던데 한번 상자들 있는지 한번 털어볼까? 여기 슈트가 있네. 슈트를 일단 빼자. 다시 심자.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다 뺐다. 도와드렸으니까 좀 뿌듯하군. 일단 가볼까? 우리 집이 어디였지? 여기였나? 여기다. 빨리 칼을 얻고 싶어. 칼을 얻으러 가자. 나무를 캐야 한다고 했지? 캐자. 어, 여기 주민들이 다 이렇게 해놨네. 여기서 만들면 되겠어. 나무를 일단 세 개를 캐자. 와, 신기해. 가자.
여기 싸다란 해주고 막대기가 필요하네. 막대기 됐다. 이제 검을 곡괭이 만들고 검을 만들자. 곡괭이랑 검을 만들었다. 가자. 잘 보관해 놓을 거야. 아지로 여기 동굴은 왜 있는 거지? 무서우니까 일단 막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 털 거 있다고 하던데. 털 게 없네. 더 찾아보고 없으면 집으로 돌아가자. 여기도 없네. 여기가 내 집이지? 여기 아까 털어봤네. 내 생각에 저기 있을 것 같아. 털러 가야지. 으아! 으, 아파. 여기는 무슨 이렇게 철이 많아? 훔치자. 맛있다. 다 캤다. 이것도 가져갈까? 히히. 다 가져가야지 뭐. 다 가져가. 혹시 몰라. 뭐야. 빼 좀 해. 좋아. 자. 휴. 다행히도 죽였네. 빨리 들어가자. 여긴 너무 위험한 것 같아. 검도 장착하자.
그 방편에 여기 보관해 놓자. 이건 내 집 앞에 여기다 두고 자자. 빨리 자서 일어나서 어, 이제 가볼까? 왜 상태가 괜찮나? 상태가 괜찮아지 보자. 어, 저기 좀비가 있어. 어, 잘 보니 저기도 뭐가 있었네. 응, 밀이다. 밀, 밀. 포테이토. 뭐야? 갇혔어. 살려줘. 어, 이제 해야 돼. 어, 저기 상자다. 안장 있네. 안, 안장 여기다 두자. 됐다. 여기 뭔가 으스스해. 여기 동굴도 있어. 빨리 여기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나가자. 무서워. 여기 또 어떤 집이 있어. 들어가 볼까? 내가 아까 털었던 곳 아니야. 저 녀석은 왜 날 쫓아오는 것 같지? 쫓아오지 마. 무서워. 뭔 소리야? 으, 무서워. <gasps> 에메랄드! 에메랄드가 있어. 여기 사과도 있고. 오, 맛있다. 사과 또 있네. 포테이토. 장미까지 있어. 오, 나이스! 아주 좋아. 여기는 어떤, 여기 떠있네, 뭐가. 오, 여긴 뭘까? 배럴. 오, 여기 또 동굴이 있어. 빨리 나가고 싶어. 거기 있으면 안전하겠지? 일단 빨리 여기서 나가자. 음. 오, 여기 아까 다시 내 집으로 와야 돼. 어, 내 집이다. 야, 내 집이라고. 내 집이야, 나가. 안 되겠네, 이게. 정말 나가라고 했는데.
좀마이트 나가라고 했는데. 나가. 다시 장착해놓자. 일단 여기 있는 거 다 이렇게 놓고. 어, 이거 좀비 소리 아니야. 빨리 나가고 싶어. 나가서 사람들 구해야 해. 에메랄드 얻으니까 완전 좋네. 에메랄드라니 벌써. 야, 내 집이라고. 내 집이야, 나가. 내 집에 들어오면 죽여버릴 거야. 슈트를 먹자. 수가 안 먹어져. 나가! 나가! 안 먹어지네. 죽어. 또 만들 게 있나? 오지 말라 했지? <laughs> 또 나왔어. 와, 완전 이번에 이렇게 해놓고 계속 좀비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나는 거지? 좀비가 어디 있나봐. 응. 네가 가면 안 돼. 어? 이게 죽으려고. 내 놈이 거기 있네? 나와. 내 자리야. 어? 뭐 만들었어.
데이지? 데이지. 내 집에 장착해놔야지. 장착해놓을 곳이 없네. 좀비 소리가 계속 어디나, 어디서 나는 거야? 무서워 죽겠네. 내가 곡괭이로 죽여줄 거야. 걱정 마. 어, 아까 석탄인 것 같은. 으악, 살려줘. 석탄이 있긴 한데, 나, 나 죽어. 으, 으, 으. 살려줘, 누가. 살려줘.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으아, 제발. 흙이지? 휴, 다행이야. 어디 갔지? 안 돼, 안 돼. 안 돼. 후, 운이 있었다. 휴, 죽을 뻔했네. 당나귀 다. 어디지, 이거? 좀비 소리 났지, 분명. 좀비 소리 났지. 좀비 소리 났지. 에휴. 가자. 네, 여기 다 몰려 계세요. 여기 설마 좀비가 있어요? 어, 에메랄드. 에메랄드다. 내놔. 그래. 에메랄드 획득! 예, 에메랄드 획득했다. 휴, 이제 석탄. 어, 또 어디서 무슨 소리가 나네? 나 이거 한번 캐보고. 조약돌? 조약돌에 뭐 만들 수 있는 거 아닐까? 자, 조약돌 세 개를 캐보자.
두 개. 마지막 세 개. 한번 가볼까, 다시? 비켜봐요. 오! 완전 좋아. 오케이. 역시 여기서 이사 오기 잘했어. 빨리 해서 해야지. 어, 좀비다! 죽어! 죽어! 으, 죽어! 죽어! 됐다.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배고픈 것 같지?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이렇게 몸이 아픈 것 같지? 몸이 아파. 왜 이렇게 아픈 거지? 에휴, 여기서 좀 이따 가야지. 너 뭐야? 죽어! 나가서. 에휴. 옛날에 이렇게 소리 지르고 또 다니다니. 아주 이런 어천하게 이상한 하루를 지내야 된다니. 너무 무서운걸. 어, 그 깜짝 꼬맹아. 나가라고 했지, 꼬맹아. 꼬맹아, 나가! 안 나가? 얘 안 나가? 나가. 나가! 나가라고 했지. 이게 죽으려고, 어? 나가. 찾아. 아, 살골래. 어! 수골레님이 날 때렸어. 뭐 때문에 때린 거지? 무서워. 소골레님 믿었는데 왜 날 때리신 거지? 설마 내가 못생겨서 그런 건가? 아니면 내가 재수없어서. 어! 아이씨. 야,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내 거 다 내놔. 내 거 다 내놔. 으, 진짜 초골렘이 나쁜 놈. 내가 죽이고 말 거야. 내, 내 손으로 죽일 거야. 죽어. 죽어! 아, 내가 죽었어. 포기하지 않아. 내 칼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아, 아니 왜요? 이게 직접 까부니까 이러네. 내가 직접 나서야겠구나. 형님이 직접 나서야겠어. 다 얻어 일단. 저놈을 죽이려면 아주 강력한 힘이 필요해. 그리고 방패. 공주부야! 삼각지대! 쫄아서 도망간다. 찾아주지. 아, 철골렘. 어, 여기 있다. 하하, 어디 있는지 모르고 이 바보가. 하하하. 너무 쉽게 이겼군. 철골렘 사냥꾼이다 이게. 자, 철골렘도 죽였겠다. 철골렘을 또 찾아볼까? 철골렘 있을 텐데. 없네. 아주 좋아. 착지. 아, 철골렘도 죽였겠다. 이제 어디로 모험을 떠나볼까? 들어가자. 너 누구야? 나가 당장. 이게 내 세상이야. 아주 좋지.
그런데 이 문을 열면 그 어떤 세계로 들어가진다던데 한번 들어가 볼까? 긴장돼. 들어가자. 야, 여기가 텔레포트한 장소인가? 내 몸에서 빛이 나. 이게 바로 근육이란 건가? 한번 얘네들을 때려볼까? 뭐야, 이렇게 뭐지? 내 힘이 왜 이래? 원래는 내가 이거 이걸 한 번도 못했는데. 뛰어! 뛰어! 차! 오, 얘네들도 한 방이야. 오, 나이스. 얘네들 떼볼까? 오, 얘 아직 한 방이 아니네. 죽어! 얘 누구지? 우와, 얘 너무 강해. 오십이천원? 얘네들이 이렇게 생겼는데. 오, 여기다! 근데 여기서 하는 것보단 다른 데에서 뽑기를 해보자. 너 좋은 곳이 있을 거야. 거긴 어디지? 십 점 팔? 여기는 몇이었지? 오십 에이 약해. 더 센 데를 찾아야겠어. 이 점 티? 너무 비싸. 역시 저기가 좋은 것인가. 그래서 한번 뽑아보자. 자, 공, 전설적인이 나와야 될 텐데. 가자! 와, 공통. 공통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가자! 해서. 공통이, 아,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공통. 공통 제발! 나이스! 공통 크래프트. 삼 점 이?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야? 얘네 크래프트. 한 개 일단 무장해. 얘 장비. 회서 좀 뽑아볼까? 회서 두 개. 오! 설하지? 완전 좋아. 안에 있는 근육 다, 다 부어버린다. 촤! 아, 공통. 공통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제발 공통만. 오케이, 회서.
회수 제발. 아, 서사지. 제발. 공통. 이 아니라, 아, 공통하니까 공통이 나오네. 서사지, 서사지 나와라, 서사지. 아, 제발. 회수 한 개만, 오케이. 내 근육이 없어졌어. 괜찮아. 하면 되지. 아, 몸에서 힘이 넘치고. 내가 엄청 약해졌잖아. 서사지는 세 마리야. 제발 서사지 두 개만. 서사지, 아, 공통. 자동 뽑기 가자. 아, 뭐야. 서사지. 오, 나이스. 서사지 제발 딱 한 개. 서사지 딱 한 개. 서사지, 아, 회소. 제발 서사지 한 개. 서사지, 서사지, 아. 이십 배에서 나오겠지? 아니, 제발. 가자! 아, 회소. 공통이 몇 개와. 공통이 몇 개야? 제발! 아, 서사지. 서사. 서사지. 아! 근육 좀 모아야겠는데? 여기로 가야 되나? 뭐지, 내가 이렇게 약해진 거야? 안 돼. 빨리 죽여야 돼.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으라고, 죽어, 죽어. 서사지 나와야 된대. 네가 나와. 으아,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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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으아. 안 돼. 아. 안 돼. 여기가 뭐야. 여기 세친, 여기 이 세상에 왜 온 거지? 아, 여기 초보가 있다. 초보를 잡으려고 여기를 보내준 거고.
죽어. 죽어. 뭐지? 죽진 안 돼. 이건 된데. 죽어. 뭐야? 왜 죽는 거야? 탁탁탁. 때려볼까? 안 때려줘. 어때? 자. 제발, 으아. 으아. 원펀맨님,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만해요. 제발. 그아.